송가인, 영동대로의 겨울을 녹이는 가창력의 여왕. 한국의 대중음악계에는 수많은 재능 있는 가수가 존재하지만 송가인은 그 중에서도 특별히 빛나는 스타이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사람들의 감정을 깊이 울리는 목소리로 한국 전통음악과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특히 영동대로의 차가운 겨울날조차 그녀의 목소리 앞에서는 따뜻한 봄날처럼 느껴질 정도로 감동을 선사하는 그녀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을 남긴다. 송가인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보였다. 전라남도 진도에서 태어난 그녀는 전통 판소리를 배우면 어린 나이부터 깊은 음색과 강렬한 표현력을 키웠다. 진도는 한국 전통음악의 중심지 중 하나로 알려져 있어 송가인은 이곳에서 한국 고유의 음악적 뿌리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성장했다. 그녀의 이러한 판소리 배경은 후에 트로트 음악에서도 독특한 매력을 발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특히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기 좋은 것을 넘어 한, 한, 과 흥, 흥을 담아내는 한국인의 정서를 그대로 표현한다. 이러한 정서는 한국 전통음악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 감정으로 송가인은 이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대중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2019년 송가인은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에 참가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엮어내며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을 단숨에 매료시켰다. 특히 한 많은 대동강과 같은 곡은 그녀의 진심 어린 표현력과 가창력이 돋보이는 곡으로 프로그램 내내 높은 평가를 받았다. 이후 송가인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틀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갔다. 그녀는 전통 트로트라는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도 즐길 수 있는 현대적인 감각을 곡에 담아냈다. 송가인의 진정한 가치는 라이브 공연에서 빛난다. 영동대로에서 열린 그녀의 겨울 콘서트는 그 대표적인 예로 수천 명의 팬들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모였다. 영동대로는 서울의 심장부이자 도시의 바쁜 일상을 상징하는 장소다. 그러나 송가인의 공연 날만큼은 이곳이 음악과 감동의 중심지가 되었다. 그녀는 진도 아리랑을 비롯한 전통적인 곡에서부터 서울의 달과 같은 감미로운 트로트 곡까지 다양한 레퍼토리를 선보이며 모든 세대의 관객들을 하나로 묶었다. 그날 공연에서 특히 인상적이었던 점은 그녀의 목소리가 사람들에게 단순한 음악 이상의 따뜻함을 전달했다는 점이다.
차가운 바람이 부는 겨울밤, 송가인의 목소리는 마치 따뜻한 담요처럼 관객들의 마음을 포근하게 감싸주었다. 무대에 서는 순간 날씨조차 잊을 만큼 집중하게 된다 는 그녀의 팬의 말처럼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히 공연을 넘어선 감동의 경험을 선사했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국적과 언어를 초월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다. 공연장에는 외국인 관객들도 다수 자리했으며 그들은 그녀의 음악에 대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특히 그녀의 공연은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한국 음악의 독창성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한 외국인 팬은 그녀의 목소리를 들으며 한국어를 몰라도 감정을 이해할 수 있었다 며 마치 그녀의 목소리가 나를 새로운 문화 속으로 초대하는 것 같았다 고 전했다. 송가인의 음악이 가진 힘은 바로 여기에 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고 문화의 다리를 놓는다. 송가인은 자신이 가진 전통음악의 뿌리를 소중히 여기며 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전통음악은 우리의 뿌리이자 정체성이다. 이를 잊지 않으면서도 더 많은 사람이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것이 나의 사명이라고 밝혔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그녀는 다양한 콜라보레이션을 시도하며 전통음악과 현대적 편곡을 접목한 새로운 곡들을 선보이고 있다. 이러한 시도는 그녀의 음악이 더 많은 대중에게 다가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 또한 송가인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긴다. 그녀는 팬들에게 항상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노력한다. 이는 단순히 음악적 활동에 그치지 않고 사회 공헌 활동으로도 이어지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다양한 자선 활동에 참여하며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 송가인의 목표는 단순히 국내에서 사랑받는 가수를 넘어 한국 전통음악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는 것이다. 그녀는 이미 일본, 중국 등 아시아 지역에서 많은 팬을 확보하고 있으며 유럽과 미국에서도 점차 그 인지도를 넓혀가고 있다. 그녀는 한국의 전통음악이 세계적인 무대에서 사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다 고 여러 차례 언급한 바 있다. 이를 위해 그녀는 다양한 언어로 곡을 준비하고 해외 공연에서도 한국 전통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그들의 문화와 소통할 수 있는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송가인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과 현대, 한국과 세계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영동대로의 추위를 녹였던 그날의 공연처럼 그녀의 목소리는 앞으로도 세상의 수많은 겨울을 따뜻하게 녹일 것이다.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히 즐거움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며 일상의 고단함 속에서도 잠시나마 쉼과 평안을 느낄 수 있게 한다. 그녀의 공연을 관람한 한 팬은 송가인의 목소리를 들으면 마치 마음속 깊은 곳의 응어리가 풀어지는 것 같다 며 감동을 전했다. 특히 팬들 사이에서는 그녀의 목소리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정도로 강렬하다는 이야기가 자주 나온다. 우울증을 앓고 있던 한 팬은 송가인의 노래를 들으며 마음의 평화를 찾았다고 말하며 그녀의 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선 생명력 있는 예술임을 증명했다. 영동대로에서 열린 송가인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자리 이상이었다. 이는 그녀의 음악적 열정과 철학이 녹아든 특별한 순간이었다. 공연 준비 과정에서부터 송가인은 무대 하나하나에 세심한 노력을 기울였다. 그녀는 팬들을 위해 따뜻한 음료와 담요를 제공하며 관객들이 추운 날씨에도 공연을 편안히 즐길 수 있도록 배려했다. 무대 연출 역시 그녀의 따뜻한 감성을 그대로 담아냈다. 겨울의 차가운 분위기와 대비되는 따뜻한 조명, 전통적이면서도 세련된 의상, 그리고 그녀의 생생한 목소리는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에게 특별한 기억을 선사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송가인은 현장을 떠나지 않고 팬들과 대화를 나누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이는 단순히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그녀가 진심으로 관객들과 연결되기를 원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송가인은 무대 밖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그녀는 한국 전통문화를 널리 알리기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음악 이외의 방식으로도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송가인은 공연 수익의 일부를 사회적 약자와 지역사회를 위해 기부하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세상과 나누고 있다. 그녀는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음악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힘쓰고 있으며 음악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꿈꾸게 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또한 송가인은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비공식적인 문화외교관으로도 활약하고 있다. 그녀는 해외 공연에서 한국 전통음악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전달하며 외국인들에게 새로운 문화적 경험을 제공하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사람들 간의 마음과 문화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송가인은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다. 그녀는 최근 새로운 장르와의 협업을 시도하며 전통 트로트를 넘어서는 음악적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다. 한편으로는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은 자작곡을 준비하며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더하고 있다. 송가인의 음악은 이미 한국을 넘어 아시아, 나아가 세계의 팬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그녀는 앞으로도 세계 각국의 음악 팬들에게 한국 전통음악의 매력을 알리는 데 앞장설 계획이다. 그녀는 음악은 국경을 초월한다 는 신념 아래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을 아우르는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창조하고 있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을 넘어 음악이 가진 힘과 가치를 보여주는 사례이다. 그녀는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며 한국 전통음악의 아름다움을 세상에 알리는 데 헌신하고 있다. 영동대로의 추위를 녹였던 그녀의 목소리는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할 것이다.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려는 노력, 그리고 음악을 통한 치유와 연결이라는 그녀의 철학은 앞으로도 빛을 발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이다. 송가인은 단순히 트로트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한국 음악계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리고 그녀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안녕하세요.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친구들과 함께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사랑과 응원에 감사드립니다.